대한민국이 2024년부터 다인종, 다문화 국가에 진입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국내 외국인의 비중이 2024년에 처음으로 인구 5%를 넘는데 이는 3가구 중 1가구꼴로 다문화 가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종류로는 국제결혼가정, 외국인 근로자 가정, 새터민 가족이 있습니다. 국제결혼의 사전적 의미로는 국적이 서로 다른 남녀가 결혼하는 것이며 외국인 근로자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지 않은 사람으로서 국내에 소재하고 있는 사업장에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사람입니다. 새터민은 새로운 터전에서 삶을 시작하는 사람의 뜻을 가졌으며 북한에서 이탈한 주민들이 대한민국의 국적을 취득한 것을 말합니다. 다문화 구성원들이 받는 차별의 종류로는 임금 체납, 인종 차별, 종교적 차별, 출신에 대한 학교 폭력과 집단 따돌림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은 법률 강화와 다문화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것은 문화 다양성이 있는데요. 문화 다양성이란 무엇일까요? 문화 다양성은 서로 다른 생각과 표현의 차이를 이해하려고 함으로써 다양함이 공존되는 풍요로운 사회를 이루고자 하는 정신이자 실천을 뜻합니다. 유네스코에서는 문화는 시공간에서 여러 형태로 나타나고 인류의 공동유산이며 현재와 미래 세대를 위한 혜택으로 인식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서로 다른 생각과 표현의 차이를 이해하기 위해선 어떤 실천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쉽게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이는 방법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양한 국가에 대한 컨텐츠를 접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인터넷, SNS 등 직접 찾아가지 않아도 쉽게 그들만의 문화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배우고자 하는 문화와 관련된 영화나 음악을 접해보는 것 또한 문화 교류, 체험 및 이해의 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문화 가정의 구성원과 교류하며 우리의 문화를 알려줌과 동시에 그들의 문화를 배워보기입니다. 우리와 다른 것을 받아들이고 이러한 경험을 통해 서로를 배려할 수 있는 존중의 마음가짐을 지녀 바람직한 의사소통 기술을 익힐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스스로가 다문화 가정에 대해 편견과 차별의 시선으로 보는 대신 타인을 이해하고 다양한 문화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앞서 말한 실천 행동을 이 마음가짐을 토대로 두고 임한다면 문화 다양성을 실천하는 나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뿐만이 아닌 지구 속 모든 나라와 더불어 사는 세계 시민이기도 합니다. 문화 다양성을 실천하고 모두가 함께 웃으며 공존하는 사회가 되길 바랍니다.